서울파이낸스 박시형 기자. 올해 일에서 구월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약 칠 점 삼 감소했다. 삼 일 에너지 전문 시장조사업체 에스엔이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구월 각국에 등록된 전기차의 배터리 총 사용량은 삼백사십일 점 삼 지더블유에이치로 전년 동기 대비 칠십오 점 이 었다.
T T S.
특히 중국계 업체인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를 필두로 CALB, Guoxuan 등 다수의 업체들이 시장을 리드했고 CALB, Guoxuan, Sunwoda, SVOLT 등 톱텐에 진입한 중국계 업체들은 모두 세자릿수 성장률을 보였다. 반면 파나소닉은 전년 대비 사 점 사 장하면서 시장 평균에도 못 미치는 성장률을 보이며 하락세를 나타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과 SK온, 삼성에스디아이 등 국내 삼 사 점유율도 전년 동기 삼십이 점 오 대비 칠 점 삼 하락한 이십오 점 이 집계됐다. 다만 성장률은 두 자릿수로 꾸준한 모습을 보였다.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일 가한 사십팔 점 일 지더블유에이치로 글로벌 점유율 이 위에 올랐다. 에스케이온은 구십이 점 영 가한 이십일 점 이 지더블유에이치, 삼성에스디아이는 육십오 점 일, 언한 십육 점 육 지더블유에이치로 각각 오 위와 육 위에 자리했다. 구월 한 달만 놓고 보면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은 오십사 점 칠 지더블유로 전년 동월 대비 일 점 육 배 이상 늘었다. 중국과 미국 등 주요 시장 모두 성장한 가운데 특히 중국계 업체들이 시장 성장을 주도했다.